가지를 다섯 나무를 심었더니 가지가 엄청 많이 달렸어요. 오늘은 이거를 가지를 따서 가지 장아찌를 하려고. 여름에는 가지 호박 그런 먹거리가 참 좋은데 이걸로 지금 음, 음, 어떡하지? 엄마가 가지 대를 부러뜨렸네. 음, 없어요. <laughs> 증거인멸. 음, 너무 많아갖고. 가지 따듬 한 다음에 소금으로, 굵은 소금으로 두 시간 정도 재워둡니다. 소금에 두 시간 절여놨더니 이렇게 물이 생겼어요. 이거를 한번 깨끗한 물에 한번 씻어서, 가지는 근데 수분이 한 육십 정도 남게 그렇게 햇빛에 말려주시면 돼요.
이러면 아삭아삭해?
쫄깃쫄깃해.
쫄, 아, 쫄깃쫄깃해?
응.
원래, 원래 가지 쪄서 말리면은 되게 쫄깃쫄깃하잖아, 이거.
응.
고기, 고기랑 볶아 먹어도 맛있잖아.
응. 이렇게 해서 말리는 정도를 보겠습니다.
야, 하루 동안 이렇게 말렸더니 이제 꼬들꼬들하네, 이제.
꼬들꼬들.
예.
이렇게 꼬들꼬들 말린 거를, 어, 물에 한번 씻어서 물기를 좀 빼줍니다.
응. 물들, 물들, 식초 하나, 설탕 하나.
기르니까 반을 좀 갈라가지고. 응. 야, 이제 간장이 다 끓었네.
네.
응. 약간 칼칼한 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어, 홍고추 좀 매운 고추를 좀 넣습니다.
홍고추를 하나 넣었어요. 이거는 간장은 한 김 약간 식힌 다음에 부어줄게요.
응.
이 간장이 한 김이 나가면 이제 가지에다가 부어주세요.
오케이. 이건 그냥 뜨거운 물로 그냥 붓는 거, 뜨겁게 해가 간장으로.
응. 이렇게 해서 하루 있다가 바로 드셔도 괜찮아요. 여름에 가지가 많잖아. 그리고 가지가 제일 싼 것 같아.
그치. 가지, 가지가, 어, 맞아.
응.
가성비 짱이지.
응.
요즘처럼 그 농산물 가격이 비쌀 때는 그 아주 일부 품목은 굉장히 비싸잖아.
응. 맞아.
장마 때문에.
응. 이렇게 해서 입맛 없을 때 있잖아. 녹차물에 밥 말아서 먹고 그 위에다 하나씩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드시면 잃어버린 입맛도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와.
이게 왜? 바로 가지를 이렇게 딱 먹으면 완전히 다른 맛이 납니다. 가지. 예. 자, 이렇게 찢어서 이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밥 반찬으로 끝내준다 이거. 약간 심심하니.
응.
응.
여름철 나는 밥 말아 찬밥에 밥 말아서 거기다 탁탁 얹혀서 먹고 싶어.
그렇지. 음.
입맛 너무 더우면 막 입맛이 없잖아. 음.